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말을 듣고 난 라반은 야곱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와 한 피부치이다. 야곱이 한 달을 라반의 집에 머물러 있을 때에 라반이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나의 조카이긴 하다만 나의 일을 거저할 수는 없지 않느냐. 너에게 어떻게 보수를 주면 좋을지 너의 말을 좀 들어보자. 라반에게는 두 딸이 있었다. 맏딸의 이름은 레아이고 둘째 딸의 이름은 라헬이다. 레아는 눈매가 부드럽고 라헬은 몸매가 아름답고 용모도 예뻤다. 야곱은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 그래서 그는 제가 7년 동안 외삼촌 일을 해드릴 터이니 그때에 가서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라반이 말하였다. 그 아이를 다른 사람과 짝지어주는 것보다 너에게 짝지어주는 것이 더 낫겠다. 그러면 여기서 나와 함께 살자. 야곱은 라헬을 아내로 맞으려고 7년 동안이나 일을 하였지만 라헬을 사랑하기 때문에 7년이라는 세월을 마치 며칠같이 느꼈다. 7년이 지난 뒤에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약속한 기한이 다 되었습니다. 이제 장가를 들게 해주십시오. 라헬과 결혼하겠습니다. 라반이 그 고장 사람들을 다 청해놓고 잔치를 베풀었다. 밤이 되었을 때에 라반은 큰딸 레아를 데려다가 신방으로 들여보냈는데 야곱은 그것도 모르고 레아와 동침하였다. 야곱이 라헬과 함께 집에 들어오자 라반은 그를 몹시 반겨 맞았고 그 뒤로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야곱도 일상을 살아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라반의 말처럼 보수를 받으며 일하는 것은 좋은 제안이었을 것입니다. 야곱은 외삼촌의 집안일을 7년간 도울 테니 라헬과 결혼시켜달라고 요청합니다. 야곱과 라헬의 이야기는 남녀 간의 로맨스 같은 성격도 있지만 아브라함의 약속의 가문이 세워져 가는 의미도 큽니다. 여기서 야곱은 부모님의 말대로 외삼촌의 집 딸 가운데 배우자를 택하여 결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빈털터리였기에 결혼 지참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7년이라는 세월을 바치기로 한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입으로 7년을 먼저 말하고 그 약속을 지켜냈습니다. 라헬을 향한 그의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사실은 삶을 대하는 그의 자세가 얼마나 진지하고 충실해졌는지 잘 보여줍니다. 속여 빼앗고 비겁했던 과거와 달리 손해를 감수하고 약속한 일에 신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결혼잔치에 라헬이 아닌 레아를 보냄으로써 야곱의 순정과 신실함에 상처를 입힙니다. 그리고 미안해하기는커녕 궤변으로 핑계를 대고 상처받은 라헬을 미끼 삼아 야곱에게 또 다른 7년의 노예 계약을 요구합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야곱은 이 요구에 응합니다. 그의 진지한 사랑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묵상해 봅시다. 손해보고 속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일관되게 이 세월을 견디는 야곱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야곱은 본문에 나온 결혼을 위한 14년을 포함해 20년 세월을 견디며 일해야 했습니다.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 세월을 살았을지, 그리고 그 시간이 야곱에게 어떤 의미였을지 헤아려 봅시다.